딸기밭에 개망초가 좀 있어.
그러니까 풀도 메고 개망 나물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니까 이거를 일석이조.
나 일석이조 안 좋아해.
왜?
어? 새 잡는 거잖아. 나 새 잡는 거 싫어. 한 번 돌 한 번 던져서 새 두 마리 잡는다는 건
그럼 도랑치고 가재 잡고?
그것도 가재 잡는 거잖아. 잡아서 먹으려고. <laughs> 근데 우리나라 속담이 먹는 거하고 관련이 많지.
사람들이 먹는 거에 관심이 많잖아. 확 와닿는 거지.
그냥
그러면은 무생물로 그런 게 있는지 하면서 생각해보자.
그래. 상당히 맛있는 나물이야.
개망초는 맛있어. 나도 인정하자. 내가 나물에 대해서 일가견 없는 나도 인정하자.
너 이제 나물에 대해서 일가견 있지, 이 정도면. 야, 산골 생활 11년 차인데.
아, 그게 아니고 산골 11년 차에 일가견 약간 생겼으면 사실 뭐 자랑할 거리도 못 되지. 그런 게 없나 진짜?
응?
뭔가 해치지 않고 두 개를 한꺼번에 할 수 있다는 게 없나?
글쎄. 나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마당 쓸고 돈 줍고. <laughs> 아, 그것도 그거야.
그런 게 어딨어?
우리나라. 그거, 속담이지.
속담이야? 아, 진짜 그런 게 있어?
너 처음 들어봐?
응.
어, 나 어릴 때부터 들어봤던 것 같은데.
이상한데 그거 없는 것 같아.
글쎄, 그거는 속담치고는 조금 너무 되게 그거다.
아니, 돈이 아니고 딴 거 아니야? 너무 속물적이야.
리얼리티하다, 그지?
아니, 마당 쓸고 딴 거 같아. 돈 주고가 아니고.
맞는데. 찾아봐.
그치.
진짜 꽃향기가 나. 개망초에서는 이 풀에서. 그래서 꼭 개망초 풀에는 꽃이 미리 숨어 있는 것 같다니까. 근데 아무도 그런 얘기는 안 하더라. 산약해 도감문하고 나물 얘기.
향이 좋다는 얘기는 안 해?
그냥 뭐 맛이 쌉싸래하다. 그러니까 맛에 대해서만 나오지 이 풀에서 꽃향이 난다는 얘기는 안 해.
개망초를 많이 해야 돼? 많이 하면은 그 묻혀서 언니도 갖다 주고. 그러니까 이게 나물하면서 이 들의 냄새라는 게 있잖아. 이럴 때 불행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야. 이렇게 나물하면서. <laughs> 그러니까 평화로움 같은 게 진짜 나무라는 시간이 아닐까 싶어. 눈 보고 뽕 보고? <laughs> 아니 있잖아. 그거는 이상한 건가? 좀 그렇지. 눈도 보고 뽕도 빨고. 아, 그건 이상한 건가? 아, 그것도 있어.
뽕잎도 지금이 딱 먹을 만할 때라. 5월 초가. 조금만 하자. 많이 하지 말고. <laughs> 일하는 것도 무서워서. <laughs> 이거 언제 다 데치고 하나.
오늘 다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 반찬할 때도 있어야 돼.
어이구, 뭔가 싱그러운 거로.
그 다음에 뽕잎.
뽕잎.
뽕잎도 엄마 좋아하는 나물이야. 바구니 들고서 들어갑시다. 집 떠난 지 오래된 느낌은 왜 그렇지? 오늘 해산물 먹는다고 언니가 해산물 사온다 그래서.
해산물? 연어 아니고?
연어일 거야. 그래서 발사믹 매콤 소스를 만들었어. 발사믹에 올리브유, 그 다음에 후추하고 뭐 허브, 바질 이런 거, 그 다음에 매운 고춧가루가 들어가. 사과랑 양파 갈아 넣고 초고추장 만들었어.
이게 어제 저녁에 내가 맛본 거네.
그러니까 얘가 뽕잎, 얘가 단풍잎돼지풀, 얘가 다래순, 얘가 개망초. 그 양파하고 미나리하고 돌나물 샐러드.
아니, 우리 지금 출발할 시간이 커피 주시고요.
30분밖에 안 남았어.
언니는 이거를 정리해서 아이스박스에 넣고 나는 밖에 애들 안에 애들 청소하고 준비하고.
30분 뒤에 밖에서 만나.
그렇게 졸려?
고양이들 갔다 올게. 율마 애들 잘 돌보고 있어.
아, 불안해. 한 번만 더 보고 올게.
다시요.
옷도 뭐 입어야 될지 몰라서 일하던 복장 그대로. <laughs>
언제 뒤집어?
조금 있다가. 그러니까 이거는
속을 바짝 안 익혀도 되네. 그게 횟감이니까.
아, 지금 아니 지금 세게 해야지. 이거.
이게 인덕션이라는 거야?
어, 어, 어.
얘도 뜨거워져.
아, 그니까 아까 뜨거워진 거야. 잘못 킨 거야.
언니도 인덕션이야?
이거 안 쓰는데 저기 뭐야 쓸 줄은 알지. 근데 이거 속 터져. 아, 그래서
나도 인덕션은 싫어.
바꿀까 말까 생각 중이야. 그 해달라고.
엄마 버터 여기다 좀 넣을까? 그 아까 그
어, 그래도 되지.
어.
수기 언니가 어디다 뒀어?
냉장고에 넣겠지?
내가 깨끗하네. 생각하면 되지.
이게 다 있어.
새우는 그, 왜, 였어.
새우 안 씻어도 돼?
씻어서 횟감은 그대로 먹으면 돼.
어.
이거는 껍질이 있는 거야, 그 위에는. 근데 이게 이거밖에 없더라고.
아. 와, 그래서 얘가 진짜 되게 맛있겠다.
그래. 그러니까.
후추 찾는 거지?
어, 없어. 그 가에 없는 거 보니까 없는 거 같아.
후추란 게 없는 거야?
응, 응, 응.
이 집에?
응. 그런 거 같아.
아이고, 간장 안 해도. 언니 후추 안 쳐도 돼?
후추가 없어, 근데 쳐라고.
후추 여기 넣었어.
이거 다 있네.
불을 줄여 하는 것 같아. 냄새만 맡아도.
내가 소금 좀 눌러야 돼.
아니야.
타지는 않네.
안 타.
끓이려면 요거 이렇게 하면 돼.
아,
이 정도는 많이 익었단 말이야.
여기 내가 이거 깔아놓은 데다가 하나씩 놔.
아니야. 더 줘.
많이 익었단 말이야.
여기다가 이제 연어를 올려놓으면 돼, 새우랑. 샐러드, 이렇게 양파 샐러드 해왔어. 그 돌나물하고.
음.
우리 어머니는 누우셨네?
그냥 피곤하대.
한참 노셨잖아.
아니, 그때 되게 신나하셨어. 막 옷 이거 가져가 저거 가져가 이렇게.
뽕잎순, 요게 다래순, 요게 개망초.
우리 먹을 거야?
그래서 조금씩 여기 덜어 놓으려고.
아.
요거는 다 단풍잎돼지풀.
단풍잎 비풀도 어떻게 먹냐?
그리고 이제 샐러드 해갖고 언니 거도 내가 따로 담아놨어 조금. 그러니까 가져가라고 아예 안 꺼냈어 언니 거. 딱 한 젓가락씩만 해야지. 너무 배불러서 남으면 아까워 또. 손이 엄청 간 건데 그치? 엄마 먼저.
안에도 노인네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밥은 여기 동그랗게 조그만 데다가.
아, 여가 이렇게 아파. 여가 이렇게. 여가 이렇게 아파. 약을 먹어도 안 돼, 요새는. 아, 이거 얘들 짜온 거지?
응.
두릅이랑.
아빠 거 좀 남겨놓.
다 아버지 거야. 우리 다 놨어. 요거 자기 거로 놓고 요거는 아버지 거야.
아, 아버지가 이걸 좋아하잖아.
엄마 흰 거 이것 좀 뿌려드릴까?
응, 여기다가 얹어줘.
아니면 발사믹?
이렇게 또 뿌려주면 되지.
얹어줘.
요거.
됐어, 됐어. 응.
엄마 요거 쑥국인데 요거 물을 한 두세 배로 넣어서 조금씩 조금씩 해서 아빠 끓여 드시면 돼.
어, 쑥.
쑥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
어, 진하게 했나 보다.
어, 어.
콩을 갈아서 이렇게 했어.
음.
언니 발사믹 소스 할래? 아니면
나 이거 했어.
맛있다.
역시 요거지. 따르따르.
맛있어.
양파 샐러드도 맛있어. 난 이런 생선 먹을 때는 꼭 양파 샐러드 해서.
응, 응,
이건 뭐야?
그거는 초고추장 여기 두릅 위에다가.
초고추장? 아.
요거는 아빠 거니까 뚜껑 닫아놓을까?
응, 응,
근사하다. 이렇게 먹으니까
오랜만에 연어 먹으니까 맛있다.
되게 맛있다.
야, 상추 먹어봐라.
응? 아, 상추에 싸 먹고 싶다.
응, 상추 하나 싸 먹어봐. 이거 되게, 요게 맛있어, 그거보다.
응.
고추장 발라서 먹으면 되겠구나.
응.
나도 먹을까?
아삭아삭해.
커서 신으면 이쁜데.
아이, 이런 거 신으면 웃겨.
이것도 이제는 못 신는 것 같아. 차 타면 모를까 신더라고.
나 반짝이 있는 건 하여간 못해.
이거는 또 이거 신어봐.
이거는 편하겠다.
응, 그렇게 해서
편해?
얘는 편하네.
편하지 이거.
지금 신고
편해.
반지. 지금 신고 가봐, 이게 편한지.
가봐, 진짜.
그래 그래.
신고 얘가 그런 거야.
산골 신발은 두고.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전화 가져가고 다 됐지, 다 됐지.
밀면 되네, 밀면 되네, 뭘.
내가 누르고 나오니까.
살 때
아파트가 시스템이 잘 돼가 있어. 그래서 좋아.
그러니까 방문을 함부로 못 하겠어요, 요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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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키오스크인지 그거는 좀 설명을 해줘.
키오스크?
나중에.
그것도 이제 키오스크마다 다 달라.
응.
가서 봐야 알아.
이게 이건 아니다.
야, 혼잎에 화살나무 순 말하는 거야?
응, 여기 많잖아, 이거.
아,
이것도 그렇고 고추나무 순도 혼잎나물이라 그래. 그 몇 가지를 그
아, 그렇지.
언니, 근데
아, 혼잎이라는 게,
시기에 피는 거를 혼잎이라고.
산골 혼잎하고는 다른 게 그게 없어, 날개가.
그러니까, 응?
아, 있어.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 이게 그렇게 약재로 쓴다는.
나는 그냥 아메리카노 시켜줘.
어.
아, 에스프레소로 해줘. 이렇게 주문하는 거야?
응. 이거 누르고 됐고 선택 완료. 또
나는 잠깐 볼게. 카페라떼 먹을게요.
카페라떼 어디 있어? 눌러봐.
여기.
눌러.
눌러 내가?
어, 눌러. 그 다음에 사이즈 라지하고 엑스트라가 있는데 그냥 라지 해 그냥.
적은 거. 그리고 어떻게 여기서 계산해?
그 다음에 결제하기.
이게 키오스크라는 거야?
아, 이런 걸로 건배해도 돼?
응.
엄마 오래오래
담배합시다.
이거 어버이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어버이 감사드립니다.
그 어버이날 때우는 거야, 엄마.
어?
어버이날 때우는 거야, 이게.
이걸 어떻게 먹냐?
나 이거 좋아해.
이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해.
아,
나도 써서 싫어.
나 싫어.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인지 똥 뿌렸지. 여기는 경로당에서 그 이제 날 사진 찍어준다고 날 그러니까 그 칠동에 넣으니까 내 옆에 이렇게 섰었거든. 그래서 그러면 저기 그 모자라고 내가 만나 그래. 모자씨 모자씨. 마을 가서 찍은 거고.
응.
너희 마을에 여기 가서 얘들 거기 참 경치가 좋아.
우리 그 저 창당.
그래서 거기 가서 찍은.